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11월 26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다시 한번 훈증기 옥살상 뭐야, 아무튼 종합 훈증기라고 봐야죠. 종합 훈증기, 이것을 led500, 이것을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여기 앞에 보시면은 저 볼록 튀어나온 거, 저게 뭐냐면 저 수도 파이프 연결하는데 에이콘 파이프, 여기 보면은 이렇게 슬리브라는 겁니다. 슬리브. 요걸 에폭시 본드 있어요. 금속 접착제. 그걸로 여기다 붙였어요. 이렇게. 그러고 그걸 붙이고 작동이 되는 거야. 작동이 되고 있구나. 라이트는 뭐 킬 필요 없고 금속 접착제를 붙였어요. 그리고 에이콘 파이프 여기도 하나 꼈어요. 여기 입구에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거를 이제 이게 뜨거워지나? 요거 나중에 요걸 분무를 할 적에 어떻게 하느냐? 분무를 할 적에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. 에어컨 파이프를. 요걸 쓰면 되겠구나. 조그만 똥가리를 하나 주워왔습니다. 만약에 이제 벌통에 이제 분무를 한다고 쳐요. 그러면은 이렇게 에이콘 파이프 여기 조그만 거 하나 있습니다. 요거 똥가리. 그걸 여기다 이렇게 껴요. 이렇게 입구에다가 이렇게 살짝 밀어 놓으면 들어가요. 이렇게. 그리고 리모컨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면 됩니다. 잘 나오죠? 끝내주죠. 근데 이게 이 앞부분이 뜨거워지나? 이 앞부분이 약간 달궈지긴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쓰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앞부분을 이렇게 찌그러뜨리면 됩니다. 요 앞에 찌그러뜨리면. 지금 한 요 정도에 뜨거워집니다. 요 정도 하면은. 그리고 이제 다시 예열을 해야죠.
이런 식으로 여기 따끈따끈해지는구나. 여기 따끈따끈해지네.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노즐을 만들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다이소에 가면은 여기 요거 다이소에 가면 요게 2,000원이에요. 본드가. 이게 무슨 본드냐면 그 쇠 같은 것도 붙일 수 있는 그 에폭시 본드예요. 근데 이게 이제 아마 열 온도가 200도? 200도 정도까지 견딜 수 있는, 그 정도 견딜 수 있는 본드입니다. 이게 좀 그래갖고 이게 열에 녹지 않아요. 이게 그러니까 왜 쇠 접착제 있죠? 쇠 그겁니다. 다이소에 가면 팔아요. 그게 이제 주제, 부재 그래갖고 두 개를 섞어서 쓰는 거예요. 왜 이제 선전에도 많이 나오죠. 무슨 뭐 무엇이든지 붙일 수 있다. 뭐 그런 종류인데 요거는 좀 더 고급이에요. 좀 비싼 거. 조그만 튜브에 들었는데 2,000원입니다. 요걸 사갖고 요거 수도 파이프 저거 저 부속 요거 사서 여기다 붙여갖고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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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 누가 왔나? 누가? 아, 택배 오셨구나. 택배 온 거구나. 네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붙여서 쓰면은 이제 또 옮길 적에는 이걸 이렇게 이렇게 빼면 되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저기 이제 불이 들어왔죠. 불이 들어올 때 리모컨으로 이제 멀리서 떨어져 갖고 약 사람한테 안 좋으니까 약이 이 리모컨이 있어요. 여기 리모컨으로 누르면 이거 누르면 딱 닫히죠? 이거 스톱 오픈 하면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. 그리고 또 스톱. 요만큼 한 3초 정도 뿌리더라고요, 보통 딴 사람들. 근데 이제 그러면 저기 예열이 아직 안 꺼집니다. 3초 정도 하면 그 다음에, 그리고 이제 또 옆에 옮겨서 통 옮겨서 우박 오나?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거, 뜨거운 바람이에요, 좀 약간. 그리고 요 밑에 보면 물이 떨어지죠, 물. 여기 물이 떨어져요. 이렇게 이렇게 뭐야? 벌써 끊어졌어? 이렇게 물이 떨어집니다. 그게 벌통 안에 저 약물이 저렇게 막 고이면 안 좋죠. 그러니까 요거를 요 물 떨어지는 부위에다가 뭘 받쳐 놓으면, 우박, 뭐야, 우박이 오는 거야. 쌀애기 눈이 오네. 눈이 오네요, 여러분. 아무튼 요렇게 사용하면 됩니다. 아, 겨울인가 본격적으로 쌀애기 눈, 우박이야, 쌀애기야. 아무튼 요렇게 사용하는 겁니다. 아, 이상입니다, 여러분.